입력창에 순서쌍 5, 0을 입력하여 점 A를 나타내어 주고 같은 방법으로 순서쌍 마이너스 5, 0을 입력하여 점 B를 나타내어 줍니다. 이어서 여섯 번째 버튼을 눌러서 원 중심과 반지름 버튼을 선택한 뒤 점 B를 클릭하여 반지름에 3을 입력하여 확인을 누르면 마이너스 5,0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3인 원이 나타나게 됩니다. 이어서 두 번째 버튼을 눌러서 대상 위의 점을 선택한 뒤 원 위에 임의의 점을 클릭하여 점 C를 나타내어 줍니다. 이어서 세 번째 버튼을 눌러 직선 버튼을 선택한 뒤 점 B와 점 C를 순서대로 클릭하여 직선 BC를 나타내어 줍니다. 이어서 세 번째 버튼에서 이번엔 선분 버튼을 클릭한 뒤 점 A와 점 C를 순서대로 클릭하여 선분 AC를 나타내어 줍니다. 그 뒤 네 번째 버튼을 눌러 수직 이등분선을 선택한 뒤 선분 AC를 클릭하여 선분 AC의 수직 이등분선을 나타내어 줍니다. 이어서 두 번째 버튼을 클릭한 뒤 교점 버튼을 선택하여 방금 만든 선분 AC의 수직 이등분선과 직선 BC를 클릭하여 교점 D를 나타내어 줍니다. 마지막으로 왼쪽 화면에서 점 D의 입력창에 점 3개를 누른 뒤 설정사항에 들어가서 자치 보이기 버튼을 활성화시켜 줍니다. 그 후 왼쪽 화면에서 점 C의 입력창에 있는 재생 버튼을 눌러 점 D가 그리는 도형을 확인합니다.